한 언덕마을의 작은 식료품점에서 시작된 하루가 이토록 많은 사람의 타임라인을 점령할 줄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깊고 안정적인 목소리, 무대 위에서 늘 정확한 박자를 치던 가수 이찬원. 그의 이름은 수많은 노래 차트의 상단에서 반짝였고 팬들의 일상에선 아침 인사처럼 자연스러운 존재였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줄의 익명신고가 그에게, 그리고 그의 가족에게 쉼표가 아닌 물음표를 찍었다. 가족이 운영하던 식료품점이 적절한 등록 없이 영업했다는 주장. 문장 하나가 만들어낸 파장은 생각보다 컸고 소문은 사실을 앞지르려 했다. 우리 모두가 잘 아는 그 법칙처럼 속보는 늘 검증보다 빠르다. 그날 오후 그의 아버지는 차분히 지역 경찰서를 찾았다. 확인해 주십시오. 말은 짧았고 표정은 단단했다. 평생 일로 자신을 설명해 온 사람들의 태도였다. 그 사이 온라인에는 온갖 추측이 붙었다. 혹시 서류가 지연됐나? 악의적인 제보 아니야? 라는 말들. 안타깝게도 사건이 일어난 뒤에야 관계자들이 선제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무대는 많지 않다. 이럴 때 필요한 건 소문에 맞서는 속도가 아니라 소문을 고쳐 앉히는 정확이다. 그리고 그 정확을 향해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었다. 가족의 법률 대리인이 등장해 조용히 말문을 열었다. 사업자는 성실히 등록돼 있으며 납세 의무 또한 이행 중이라는 설명. 시간이 걸릴 뿐 사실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그 말은 위로라기보다 절차의 안내에 가까웠다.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신고의 배경이 무엇인지, 신고자에게 어떤 동기가 있었는지 사람들은 묻기 시작했다. 조사 과정에서 드러난 건 이름이 아니라 구조였다. 익명의 제보가 때로는 건강한 감시가 되지만 때로는 누군가의 관계를 흔드는 도구가 되기도 한다는 사실. 누군가는 팬이라 말했고 누군가는 비판적 관찰자라 불렀다. 동기와 의도에 대해 누군가는 더 많은 것을 말하고 싶었겠지만 이 단계에서 확정적 단정은 의미가 없다. 중요한 건 방향이 아니라 결과였다. 관계기관의 확인 절차가 진행됐고 점포 운영과 관련해 위법으로 판정된 사항은 없다는 결론이 전달됐다. 각종 서류는 서랍에서 걸어나와 테이블 위에 놓였고 숫자는 그 서류의 신뢰를 뒷받침했다. 오해는 해소됐고 악의적 의심은 자리를 잃었다. 그러나 상처는 사실의 귀환보다 천천히 낫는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가족은 서로에게, 팬은 서로에게 물었다. 단순한 해프닝으로 지나가기엔 일상의 호흡이 흔들렸고 일터는 불필요한 시선과 마주해야 했다. 익명 신고는 신고자에겐 가벼운 클릭이지만 신고를 당한 이들에게는 생업의 무게만큼 무거운 시간으로 남는다. 이 일은 우리에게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을 다시 생각하게 한다.
하나, 의혹 제기는 언제나 사실 확인과 함께 걸어야 한다. 둘, 팬심이 팬덤으로 확장되는 순간 경계는 더 두터워져야 한다. 셋, 법과 절차는 느린 것처럼 보이지만 진실을 데려오는 길은 늘 그 길 위에 있다. 혼란의 중심에 있었던 그는 그 시간을 어떻게 건너갔을까? 노래하는 사람에게 돌아갈 곳은 결국 노래였다. 가까운 이들의 전언에 따르면 그는 평소보다 말을 아끼고 작업실에서 시간을 길게 보냈다. 감정을 과장하지 않고 그날의 심박수와 속도를 있는 그대로 악보에 남기는 방식으로. 말은 줄었지만 음악은 늘었다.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한 선전문이 아니라 자신을 달래고 삶을 정리하는 악상들. 때로는 피아노만, 때로는 기타만, 때로는 아무 악기도 없이 멜로디만 흘려보냈다. 음악이 사람에게 해주는 가장 큰 배려, 정리의 시간을 그는 선택했다. 팬들은 기다렸다. 재판정 같은 댓글창 대신 일상의 자리에서 조용히 응원했다. 응원 문구가 적힌 화환 대신 돈을도 잘 먹고, 잘 일하고, 잘 사랑하자는 문장을 공유했고, 그의 가족이 운영하는 가게를 향한 불필요한 관심 대신 각자의 동네 가게에서 계산을 마친 영수증 사진으로 우리의 일상이 서로를 지킨다는 메시지를 나눴다. 이 작은 실천은 공식 캠페인보다 더 힘이 있었다. 누군가를 향한 신뢰는 거대한 선언보다 작은 습관에서 자란다. 그 습관이 많아질수록 익명의 노이즈는 설 자리를 잃는다. 한편 이번 일을 계기로 도마 위에 오른 주제들도 있다. 익명 제보 시스템의 관리, 무고 허위 신고에 대한 경각심, 공공의 시간과 자원이 소모되는 방식. 전문가들은 말한다. 제보와 신고는 사회의 안전장치이지만 오남용을 막는 안전장치 또한 정교해야 한다. 신고가 접수되는 순간의 팩트체크 기준, 조사 착수 전 단계에서 요구되는 최소한의 증빙, 사후에 드러난 허위 신고에 대한 책임 소재. 이런 항목들이 투명해질수록 선의는 보호되고 악의는 구분된다. 이 과정에서 대중 역시 배운다. 우리는 무엇을 믿을 것인가? 언제까지 기다릴 것인가? 어떤 말은 삼켜야 하는가? 무엇보다 이번 사건은 이찬원이라는 이름을 다시 보게 했다. 무대 위에서 그는 늘 정확했다. 템포가 흔들리는 법이 없었다. 그런데 이번엔 무대 밖에서 정확함이 시험대에 올랐다. 가족과 함께 차분히 절차를 밟고 과장 없이 사실을 전달하고 끝내 결론으로 말하게 하는 태도. 이런 태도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는다. 오래 쌓인 삶의 습관에서만 나오는 힘이다. 괜찮다는 말을 스스로에게 먼저 해줄 줄 아는 사람, 잠시만이라는 단어로 관계를 지켜낼 줄 아는 사람.
그는 이번에도 박수 대신 과정을 선택했다. 언론과 커뮤니티의 역할도 돌아봐야 한다. 우리는 속보를 달리 사랑한다. 그러나 속보의 상대는 진실이 아니라 오해일 때가 많다. 그래서 첫 보도가 아니라 마지막 확인을 사랑해야 한다. 클릭수가 아니라 신뢰도가 미디어의 경쟁력이 되는 시대. 이번 일과 같은 사건에서 가장 가치 있는 문장은 현재까지 확인된 바로는이다. 이 문장을 견디는 매체가 남는다. 그리고 팬덤의 언어도 다듬어야 한다. 팬은 선동가가 아니라 보호자여야 한다. 좋아하는 사람을 지키는 방법은 상대를 공격하는 문장이 아니라 사실을 기다리는 인내다. 기다림의 품격은 팬덤의 품격과 닿아 있다. 그 사이 그의 음악은 조금 달라졌다. 목소리는 여전히 맑지만 사이사이에 더 많은 공백을 허락한다. 청자가 자신의 이야기를 놓을 공간. 어쩌면 그는 이번 일을 통해 음악의 자리를 더 잘 알게 됐는지도 모른다. 가수는 노래로만 말할 수 있다는 사실을, 노래는 말보다 오래간다는 사실을, 그리고 결국 노래가 사람을 다시 사람에게 데려온다는 단순한 진리를. 사건이 마무리되자 그의 가족은 고개를 숙여 감사를 전했다. 절차를 지켜준 당국, 불필요한 추측을 자제한 이들, 묵묵히 응원해준 팬들. 우리의 일은 그대로 이어집니다. 가족이 다시 가게 문을 열며 남긴 말, 평범하지만 가장 위대한 문장. 일상이 돌아오는 장면은 영화처럼 극적이지 않다. 눈에 띄지 않는 숨, 소리 없는 삽질, 달아가는 앞치마. 그러나 그 어느 아레나의 화려한 조명보다 따뜻한 빛이 거기 있다. 위기는 사람의 몸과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기도 부서지게 만들기도 한다. 이번 선택은 전자의 쪽이었다. 우리는 이 일을 연예 뉴스의 소비재로만 남겨두지 말아야 한다. 여전히 인터넷 어딘가에는 남아있는 반쪽짜리 캡처, 맥락 없는 구절, 과장된 제목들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당신의 마음속 타임라인에서는 이미 정리가 끝났기를 바란다. 확인되지 않은 소식은 멈추고 확인된 사실만 나눈다. 이게 우리가 서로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값진 응원이다. 누군가에게는 하루의 평온, 누군가에게는 생업의 안전, 누군가에게는 가족의 미소로 돌아온다. 결국 우리는 모두 같은 방식으로 살아가니까. 그렇다면 앞으로의 장면은 어떤 모습일까? 무대 위로 다시 걸어 올라가는 밤, 조명이 그를 비추고 첫 소절이 흐른다. 그는 이번 일을 노래로 크게 말하지 않을 것이다. 다만 어딘가 한 구절의 호흡이 더 길어질지 모른다. 그 길어진 한 박자 사이로 우리는 서로 다른 기억을 놓을 것이다.
그날의 긴장, 누군가의 손, 한숨의 무게, 그리고 마침내 돌아온 안도의 온도. 노래는 그렇게 여러 사람의 시간을 한 곡에 모은다. 아마 그는 웃을 것이다. 괜찮습니다. 우리는 계속합니다. 그 웃음은 팬들에게 답장이 되고, 가족에게 안심이 되고, 우리 모두에게 다짐이 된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번 이야기는 한 영상에서 다뤄진 사안을 토대로 재구성한 엔터테인먼트 리포트다. 사실관계의 최종 판단은 관계기관의 공식 발표와 문서에 의존하며 확인되지 않은 추정은 전하지 않는다. 이 원칙은 오늘의 이 이야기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앞으로도 지켜야 할 일상의 기준이다. 누군가의 일상은 누군가의 뉴스가 되기도 한다. 그럴수록 더 정확하게, 덜 과장되게, 조금 더 기다려서 말해야 한다. 그래야 노래가 마음 편히 울릴 수 있다.